하고 이재명 새끼는 지금 막 던지고 있어. 지금 멘탈 나왔나봐. 개발 이익을 모조리 환수하겠다. 이재명식 정면 돌파. 이거는 정면 돌파 아니에요. 비켜가는 거지. 개발이익 모조리 환수랑 지랑 해당 사업이 연관이 있는 것이 무슨 문제냐 이거야. 무슨 상관이 있는 얘기야. 전혀 뜬금없는 얘기하면서 자꾸 시선을 분산시키려고 졸라게 애를 씁니다. 국짐당, 도둑의 힘, 뭐 이딴 개소리 던지고, 그리고 곽상도 의원 50억만 줬겠냐 이런 개소리를 계속 짓으면서 윤석열을 공격하고 곽상도를 공격하고 국힘당을 공격하고 뜬금없이 지 비전을 얘기해. 개발이익 환수하겠다. 개발이익 모조리 환수왕 대장동 지가 거기에 끼어있다랑 무슨 해명이 되는 거야 이게. 전혀 상관없는 얘기들을 막 남발하면서 이거를 정면 돌파래. 어디야 여기? 뉴스원이에요. 여기가 어디냐? 김만배 걸걸? 김만배가 머니투데이 사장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맞나? 그래서 그 밑에 딸려있는 회사가 이제 뉴스원이랑 뉴시스랑 뭐 이렇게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재명식 정면 돌파래. 씨발 빨아주는 것도 좀 적당히 빨자. 그리고 여권은 엇갈린 시선, 개발이 국민 환수제 도입 예고, 뜬금없이 다른 개소리 던지는 거지. 그리고 추미애는 즉흥적, 이낙연 개발 재정 부담은 속속 반대 속 보안 여념. 심영킹님 안녕하세요. 날아가야만 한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자꾸 여기저기 알리고 광광광광 떠들어야 날아갑니다. 지금 우리가 모른 척하면 지금 저 검찰 새끼들이 제대로 수사하겠냐 이거예요. 저 새끼 계속 앉아있을 거다. 그리고 에스파이팅 누나가 깔롱님 말씀처럼 제발 이재명 끝나길요. 저도요. 저 새끼 날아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뭔가 분위기가 싹 바뀌고 있어. 아, 머니투데이 맞군요. 제가 이름을 잘 틀리는데 <laughs> 맞았어. Yes. <laughs> 그리고 이러한 가운데 오늘 졸라 웃긴 사진 나왔죠. 짠! 이재명 성남시장실 책상에 다리 얹고 낄낄낄낄. 이 사람이 국제 마피아 조직인가 조폭인가. 장기표 조폭 추정 남성 사진 공개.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나라 어떻게 되겠나. 청와대 가서도 이지랄하고 안 있겠어. <laughs> 이 새끼 운동화 신고 딱 누워갖고 요지랄하고 있지. 이재명 옆에서 허허허허 하면서 웃고 있고. 성남시장 이재명 집무실이에요. 지를 스스로 이재명 지사는 나는 컨트롤할 수 있어 라고 글까지 써놨대요. 자, 참 서글프다. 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됐나. 이거 다 씨발 우리 세금 갖고 만들어준 의자고 책상이고 컴퓨터인데 여기 어디 씨발 이상한 새끼 들여갖고 저지랄병 떨고 있냐고. 정말 화가 납니다. 쪽팔리고 성남 조폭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국제 나랑 친한 형인데 그런 분 아니다. 이 사람이 지금 잠수를 타고 있네. <laughs> 힘이 하면서 전화하는데 전화 안 받아. <laughs> 아, 여러분 이 사람 그런 사람 아니에요. 좋은 사람이다. <laughs> 사기치고 남 등치고 이런 거 나 본 적 없어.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인데 아, 사진 한번 찍었다고 옛날에 좀 까불락거리고 다녔다고 지금 이런 식으로 엮는 건 아닌 것 같아. 이 사람은 아니에요. 임뭐뭐.
근데 요 새끼는 좀 왁구가 되는 것 같지? 딱 앉아갖고 저지랄하면서 이재명과 아주 가까이 지내는 거 보니까, 이재명이 특검을 받지 않으면 이런 새끼가 대한민국 여권 후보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이런 새끼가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 관심 가지고 특검 하라고 여기저기 댓글 달고 지금 막 떠들어도 부족하다. 사실은 길에 쏟아져 나와야 되는데 이 씨발 코로나 때문에 뭐 하지도 못하고 거지 같다. 지금 이재명이 저지랄병을 떨고 있고 정권과 함께 발을 움직이면서 어떻게든 해당 사건을 덮으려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외칩시다. 대장동을 특검하자. 자, 이러한 가운데 우리 야권에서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봐야겠죠. 야권에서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돌아온 개준석이, 개준석이. 곽상도에게 젊은 세대 분노가 크다. 결단을 내려야 된다. 젊은 세대 눈높이를 맞춰가야 사실상 의원직 사퇴. 젊은 세대, 젊은 세대. 자기는 젊은 세대를 대표한다 이거야, 이 새끼가. 근데 이 새끼 한 짓거리 보면 지가 어딜 젊은 세대를 대표해. 나이만 젊은 세대지 이 새끼 한 짓은 졸라게 기득권의 그것과 꼭 같다. 자전거 쇼 이딴 짓거리 나오고 졸라 더럽다 하고 방송에 자꾸 나와갖고 미친놈이 당대표가 자꾸 개소리를 떠들어. 곽상도 의원직 사퇴 안 하면 제명 방향도 정해져. 미친 소리지. 여러분, 제가 그때 곽상도 이거 엊그제까지만 떠들고서 이제 떠들지 말아야 된다. 정조준을 해야지 왜 자꾸 여권발 물타기, 이재명발 물타기에 우리가 거기에 편승을 해서 자꾸 국민들에게 타겟을 국힘당은 더러워, 국힘당은 부패해서 이러한 이미지를 자꾸 우리가 앞장서서 심어줘야 되느냐? 아니다. 다시 정조준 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뭔 자꾸 쓸데없는 저딴 짓거리 하고 있어. 거기다가 곽상도는 이미 탈당했잖아. 탈당했는데 저거 무슨 제명을 하고 씨발 무슨 사퇴를 시켜. 당관은 당적관은 이미 떠난 사람이다. 어떠한 영향력도 끼칠 수가 없고 어떠한 강제성조차 가할 수 없다. 그런데 왜 자꾸 나서갖고 씨발 곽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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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라 자꾸 여론의 눈을 분산시키냔 말이야. 헷갈리게. 국민의힘 곽상도 제명 뒤늦은 호들갑 이딴 소리 하고 있잖아. 역시나 한 걸레네. 뒤늦은 호들갑. 아니, 저기 대장동 개발 사업 문제는 핵심은 곽상도의 50억이 아니라 이재명이다. 근데 요란한 꼬리 자르기, 요란한 꼬리 자르기, 꼬리 자르기, 몸통은 국민의힘이라는 소리잖아. 안 그래요? 이 새끼 쳐웃으면서 지랄병 떨고 있고 민주당 꼬리 자르지 말고 진상규명부터. 그리고 당내 높아지는 의원직 사퇴. 아니, 의원직 사퇴 하든 안 하든 곽상도가 알아서 할 것이다. 그리고 곽상도가 뭐라 그래? 야, 특검이든 뭐든 다 해. 나 수사에 임할 거야. 나 수사에 임할 거야. 나는 씨발 왜 자꾸 너희들이 나보고 지랄해. 수사 받아서 밝혀내면 될 일이다. 안 그렇습니까? 여기서 이준석이랑 같이 떠든 애들 봐봐. 이준석 사퇴 안 하면 제명도, 하태경도 제명 착수해라. 누구냐? 얘네들이 전부 다 유승민계다. 배신자 유승민계. 이 새끼들이 나는 계속 앞서 있었던 윤석열 입당 전부터 입당 후 그리고 안철수 합당 깨지고 당내 잘나간 후보들 공격하기 하고 정말 도의에서 벗어난 녹취록 공개, 개인적인 국회의원 개인적인 녹취록 공개, 그리고 갖은 공작질들, 여기에 같이 움직였던 애들이 누구냐?
국정원이 끼어있고 민주당이 같이 등장하고 민주당과 보조를 맞추고 이 새끼들이 전부 다 유승민계 아니냐 이거야. 저는 저 새끼들 배신자다, 세작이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준석이, 유승민이, 하태경이, 김웅이 이 새끼들 전부 다 민주당 세작이다. 그렇지 않고서 왜 씨발 지금 민주당을 졸라게 때려도 부족할 판에 이 지랄병 떨면서 자꾸 자살골을 넣냐란 말이야. 의도적으로, 그것도 과하게 계속 떠들어. 계속. 엊그제부터 하루 종일 하루에 몇 번씩 떠들더만 이준석 아들 퇴직금 50억, 곽상도에게 의원직 사퇴하면 제명 이야기 있을 것, 제명 얘기 있을 것, 이거 여러 방송 나가서 계속 반복적으로 떠들어요. 하니까 뭐라 그래? 곽상도 사퇴 의견 분분, 이준석 안 하면 국회 제명, 계속 말이 나오면서 계속 떠돌잖아. 그러면 일반인들 머릿속에 뭐라고 심길까? 국힘당 50억, 대장동 국힘당 50억. 안 그래요? 왜 이 짓거리 하나? 그 김지원이 검사 출신이에요. 가능성 없다. 까지 마라. 없는 소리 하지 마라. 딱 잘라버렸지. 국회 제명 어떻게 할 건데? 동의를 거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미 당적을 떠난 사람한테 저거 무슨 권한이 있어갖고 저 지랄병 떠는 거야. 저거는 아무런 실익도 없고 아무런 권한조차 행사할 수 없는 것에 갖다가 핏대를 올리면서 자꾸 떠드는 거는 특수한 목적이 있다라고 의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 새끼 민주당과 지금 손잡고 세작질을 벌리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칸데 뭐라고 그러느냐? 이준석 돌풍이 4개월째 불어서 국힘당 입당 러시가 8배 폭증했다. 개준석이와 민주당 케미가 졸라 아름답죠? 다시 말하지만 뉴스원은 어디다? 김만배가 갖고 있는 머니투데이 자회사다. 머니투데이가 갖고 있는 회사다. 이재명 졸라게 빨아주는 회사다. 이 회사가 이준석을 일관되게 빨아주고 있어. 이준석 돌풍이래. 국민의힘 입당 러시 8배 폭증. 이 새끼 때문에 입당했을까 과연? 있겠지. 근데 그거는 일부분이다. 절대 다수는 문장 정권이 못하고 있다. 그리고 민주당 정권의 내로남불, 민주당 정권 때문에 밥줄이 끊기고 졸라게 힘들어지니까 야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위기감에 의해서 사람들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국힘당에 입당하는 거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아? 그리고 그렇게 큰 후보가 누구야? 윤석열이다. 나는 윤석열 역할도 꽤 있다고 봐요. 하지만 이준석의 역할은 미미할 것이다. 왜냐하면 지가 얘기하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준석 지지층들 나이 보니까 전부 다 20, 30대들이더만. 그것도 반페미 딱 뚜렷해. 페미 코인 제대로 탄 거야. 근데 그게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만큼 이준석의 효과는 미미하다. 인터넷에 접근성이 좋은 애새끼들이 많이 빨고 있으니까, 반페미 거기에 빠져서 많이 빨고 있으니까 이준석이가 마치 엄청 대단한 돌풍을 몰고 온 것처럼 지랄하지만 준석이 싫어하는 애들이 훨씬 많잖아. 안 그래요?
신영킴님, 이 둘은 당에 전혀 도움 안 되는 인간들이죠. 에스파이팅 누나, 살 빠진 정은이 준석이야. <laughs> 맞네. 제 정은이 머리 잘라놓고 살 찌워놓으면 어우 김정은하고 똑같이 생겼을 것 같은데. 그리고 보무사님이 나도 가입 많이 시켰는데. 그러니까요. 저도 가입 많이 시켰는데 그게 왜 이준석이 때문이야? 미친 새끼들은 까는 소리 하고 있네. 그리고 신영킴님, 이준석 대놓고 인터뷰에서 유승민 대통령 만든다고. 그러니까요. 그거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지가 당 대표가 되면 중심을 잡아야지. 대놓고 빨드만 안 그렇습니까? 하고 뭐라 그러냐, 이준석뿐만이 아니야. 윤석열도 법조 카르텔이다. 국힘 대선 주자도 윤석열 부친집 논란 때려. 이거 따끈한 뉴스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2시간 3시간 됐네. 홍준표가 윤 세 차례 저격, 법조 부패 카르텔이다 윤석열이가. 그리고 유승민이 윤석열 김만배 법조 카르텔 동조자인가. 윤석열은 김만배랑 한패다 이거. 그리고 여기다가 원희룡을 넣었는데 공세 대신 중립. 근거 없는 소지도 있어. 맞잖아. 근거가 어딨어? 일방적인 주장이고 뇌피셜일 뿐이지. 안 그렇습니까? 아니 왜 씨발 총뿌리가 우리 내부로 자꾸 돌아오냔 말이야. 누가 봐도 이재명 건데. 그리고 시옷히응님 안녕하세요. 이준석에게 유승민은 어떤 존재일까요? 타인 아나무인으로 대하는 이준석이. 즉 아빠 친구잖아요. 즉 아빠 친구고 정치적인 수양아들 아닐까. <laughs> 근데 이준석이가 싸가지가 좀 없다 보니까 그냥 이거는 들린 소리예요. 유승민이가 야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하니까 이준석이가 빡쳐갖고 전화를 탁 끊어버려갖고 유승민이랑 이준석이랑 잠시 분열이 있었다라는 썰이 있어요. 근데 믿을만한 사람한테 들었다. 자, 그리고 곽상도 아들 50억 외에도 화천대유 인원이 100억 정도 받았다. 뒤에 더 있다잖아. 근데 왜 50억만 갖고 물고 늘어지냐 말이야. 이 새끼들이 헤쳐먹은 게 수천억인데. 안 그래요? 그리고 상식적인 사람의 시각으로 봤을 때 곽상도는 여당이 아니에요. 그리고 성남시청에도 상관이 없어. 곽상도가 할 수 있는 거는 단 한 가지밖에 없었을 것이다. 제가 엊그제 얘기를 했었죠. 최태원 줄대기다. 최태원 구속돼 있을 때 곽상도 통해서 곽상도가 최순실 라인으로 청와대 비서관이 됐죠. 비서관이 되면서 확 뜬 케이스인데 최태원이 곽상도한테 줄을 대서 사면을 받았다. 그리고 이번에는 곽상도한테 김만배가 줄을 대서 화천대유에 돈을 끌어온 거 아니냐. 제가 요런 추론을 냈었죠. 근데 뒤에 이런저런 얘기가 나왔다. 그리고 애초에 터질 때부터 전 그 얘기했어요. 야, 이거 50억은 그거다. 큰 돈 받는 일은 몇 가지 없어요. 돈 끌어오거나 지주 작업에서 아주 큰 공을 세우거나 두 개 말고는 시행사에서 그렇게 큰 커미션을 받을 수 있는 일은 없다. 곽상도가 할 수 있는 일은 상식적으로 봤을 때 무엇이 있느냐? 정권과 줄이 다 있길 하냐? 그렇다고 해서 성남시 재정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영향력이 있느냐? 아니다. 곽상도는 그냥 줄댔을 거다. 그래서 최태원이 짠 나왔고 지금 50억까지 딴 나온, 난 그게 다라고 봐. 그래서 곽상도도 지금 떳떳하게 얘기하는 거잖아. 수사해봐. 줄대준 거 가지고 뭐 어떻게 연결고리를 하기는 정말 힘들거든. 증언만으로 어떻게 엮긴 정말 힘들거든. 왜냐면 증거 자료를 찾아야 되니까. 녹취록이나 문자가 드러나지 않는 이상 어떻게 잡을 거야. 그래서 곽상도가 빳빳한 거라고 전 생각합니다.
그리고 배현진이 씨발 내가 솔직하게 예쁘장하게 생기고 이래갖고 좋아했었는데 요거 보세요. 우리 당이 매우 황당하대. <laughs> 우리 당이 매우 황당하대. 아니 왜 씨발 저기 민주당을 졸라게 때려도 모자랄 판에 우리 당이 매우 황당하대. 왜 자꾸 자해짓을 하냔 말이야. 당이 일탈의 소도냐. 에스파이팅 누나, 보문사님 준석이한테 한 소리 해주세요. 끄지라고. 형님 그 대의원인데 좀 여기저기 좀 해보세요. 시어티 형님, 김만배가 윤석열 보고 형님이라고 한다고 물고 늘어지는 주진우는 지가 윤석열에게 술자리에서 형님이 얘기한 건 기억 안 나나 봐요. 그러게요. 그리고 박범계도 성열이 형 힘내. <laughs> 이 새끼 그 윤석열 옛날에 그 좌천됐을 때 박범계가 그랬었죠. 성열이 형 힘내. <laughs> 그러면 씨발 박범계도 윤석열 측근 아니야? 안 그렇습니까? 웃긴 놈들이다. 그리고 지금 졸라게 싸워도 모자랄 판에 우리 국힘당 왜 이러고 있어? 왜 이러고 있어? 그래서 결국에는 장제원 윤석열 캠프 상황실장 사퇴, 자식 잘못 키운 죄. 참, 아버지 역할에 충실하겠다. 죄송스럽고 송구스럽지만 결국 윤 후보의 허락을 득하지 못하고 캠프 총괄실장직을 내려놓는다. 장제원은 일 잘했는데 배현진이랑 내부에서 이 새끼들 밖에다가 지랄병 한 거 본 적 있습니까? 전부 다 내부에다가 총질만 하지 문재양 아들한테 한 번이라도 지랄을 했냔 말이야. 문재양 아들한테는 냅두고 장제원 아들한테 지랄병 내서 지금 장제원 아들이 집중 공격받고 장제원이 그만뒀다. 진짜 윤석열 캠프 좀 막말로 해서 캠프 인원이 아직 교통정리가 안 됐습니다. 좀 운영한 게 어설펐는데 여기 그래도 일 잘하는 의원이 전 장제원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장제원이 사퇴를 했잖아. 이 졸라 아프다. 뼈아픈 손실이다. 하면서 장제원이 뭐라고 그랬냐? 부족한 제게 아낌없는 신뢰를 보내주신 윤 후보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백의종군하면서 윤 후보의 대통령 당선을 응원하겠다. 장제원 의원님 고생하셨습니다. 자, 화납니다. 에스파이팅 누님이 장제원, 배현진한테 전화해서 싸웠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밖에다 지랄해도 모자랄 판에 왜 자꾸 저격질이야, 내부 저격질이야. 기가 막힌다. 진짜 나라 꼬라지에서 보면 볼수록 화납니다. 진짜 욕을 안 하고 예쁘게 방송하려고 정말 정말 애를 쓰는데, 이거 지금 돌아가는 꼬라지 보면 욕이 절로 나와요. 제가 그 얘기 했었죠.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 내부의 적을 청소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전쟁을 치르냐 이거야. 지금 계속 뒷박을 찌르잖아. 시어디어님이 장제원이 뉴스버스 개짓거리 하는 거 녹취록으로 막아내는 거 인상적이었음요. 그러게요. 장제원, 김재원 이렇게 참 둘 다 검사 출신, 김재원이 검사 출신이고 장제원은 모르겠네. 똘똘하다. 똘똘하게 잘 대응을 하시던 분들이었는데 너무 속상합니다.
그리고 이거 우리 국힘당 지지자들이 지랄해야 됩니다. 당 사무실에 전화하고 당이 왜 이따구로 굴러가는가? 네, 김정은 검사 출신 맞아요. 근데 장제원이 지금 헷갈려가지고 지금 50억과 그 우리 내부의 후보들의 어떤 흠을 가지고 자꾸 물고 늘어지고 내부 총질하는데 새끼들아 정신 차리라고. 우리가 지금 때려야 될 때 어디다? 이재명이다. 천화동 7호는 스타벅스 건물주가 되고 4호 남우구 씨발 300억 강남 빌딩 주고 지금 이렇게 돼서 이 새끼들 지금 몇천억씩 헤쳐먹고 해외로 토끼고 있는 와중에 하나된 목소리로 특검을 외쳐도 모자랄 판에 왜 내부 총질에 열을 올리란 말이야. 그리고 이 새끼 봐, 박영수 딸 줍줍 누구나 청약 우리를 바보로 하나. 제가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얘기했었죠. 뭐라 그랬어? 이 새끼가 정상적인 절차를 걸친 분양이다, 문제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뭔 개소리야. 회사 보유분을 청약 통장을 써서 들어간 게 아니라 네가 그냥 받은 거잖아. 그것도 당시 첫 분양가로 말이야. 그래서 지금 얘가 버는 게 순식간에 버는 게 7억 8억인데 박영수 딸내미가. 안 그렇습니까? 하고 대장동 철회 기점 이명박 바로 LH가 하는 거를 이명박이 하고서 지금 민간업체로 돌린 것을 또다시 이재명이가 엎어뜨리고 지가 지자체 개발 사업으로 바꾼 뒤에 지가 홀라당 헤쳐먹은 거지. 이게 지자체가 직접적으로 공용 개발을 했을 때 생기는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그게 바로 대장동인데 이재명은 너무 대놓고 헤쳐먹었어. 이런 와중에 민주당도 이거 봐. 고민정 뭘 한다고 미친년이 기어나와갖고 윤석열 국가망신 시키지 말아야. 외교의 기본은 아는가. 지금 전술핵 배치 핵 공유 이야기를 했다고 지가 기어나와갖고 개지랄 떨고 있어 미친년이. 아니 지금 윤석열은 누구 편이야 도대체? 여권도 때리고 야권도 전부 다 윤석열 때리고 있어. 그리고 검찰이 수사하고 경찰이 수사하고 검찰이 수사하고 공수처가 수사하고 모든 언론이 때리고 있어. 윤석열 무슨 왕땅가 봐. 근데 요것도 봐. 저거 원래 홍준표가 먼저 한 거지. 주거니 받거니 잘하고 있어. 국힘당이나 민주당이나 1대 보면 원팀이야. 안 그렇습니까? 근데 전원책이 얘기했어. 작게 501호. 홍준표도 좆도 모르면서 씨발 큰 소리 외쳤어. 윤석열이 정답이다. 이건 뭔지 아시죠? 윤석열한테 작게 501호 뭔지 아시냐? 뭐 우리 전쟁 났을 때 이렇게 펼쳐지는 작전 계획 아닙니까? 카니까 홍준표가 아 이거는 그게 아니고 이 미군 연합사령부로 넘어가서 어쩌고저쩌고 막 떠들었던 그거잖아요. 그때 윤 후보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윤 후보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금 이러니까 윤석열이 아 당연히 미국 대통령한테 전화해서 한미 공동이니까 요거에 대해서 확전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쩌고저쩌고 얘기했는데 그게 상식적인 수준에 봤을 때 내가 봤을 땐 맞는 것 같은데 라고 얘기했는데 전원책이 딱 얘기했네. 잘 모르는 <laughs> 윤석열이 정답을 말했다. 윤석열도 잘 모르는 것 같지만 윤석열이 상식적인 거고 당연하게 그렇게 가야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미친년은 뭐야?
국가를 망신시킨다? 야, 네가 망신시키는 거야. 어디 씨발 눈 땡그랗게 뜨고 개소리 떨고 있어. 저 고민정이가 옛날 팔아먹던 그거 어디 갔어? 백신 4천만 명분 들여온다고 플랜카드 걸고 광광광 개구라 떨었잖아. 국민들 눈속임하고 죄송합니다라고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직까지 나와갖고 저래 떠들고 있어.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재명이 뻔뻔하게 고개 빳빳이 들고, 야, 이거 국힘당 게이트야. 내가 적폐들 청소해줄게. 나 대통령 뽑아줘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안 그래요? 이 새끼 봐봐. 이재명 같은 하늘 아래 숨도 쉬고 싶지 않은 분한테 내가 50억을 왜 주나? 네가 줬겠어? 화천대유에서 줬겠지? 왁구가 그렇게 짜있으니까. 배 아프지만 50억은 주고 나머지 애들한테 1000억씩 어떻게 줬어? 하면서 또 뭐라 그래? 이재명 조선일보가 빨갱이라고 할까봐 못했는데 개발이익 국민환수제를 할 것이다. 국민의 짐, 도둑의 힘, 부정부패 세력에 감사를 하겠다. 졸라 웃기지 않습니까? 졸라게 국민의 힘, 도둑의 힘 막 이러면서 우리 야권은 막 매도를 하고 낙인을 찍고 프레임을 짜서 욕을 하고 있는데, 공작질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 대응하고 반박하고 이 프레임을 깨도 시원찮을 판에 윤석열 죽이기에 몰빵하고 있다. 곽상도 죽이기에 몰빵하고 있다. 내부 총질에 열을 올리고 있다. 그 새끼들 다 뭐냐? 배신자. 배신자. 우리가 원하는 건 무엇입니까? 지금 문재앙의 폭정 아래 망가진 대한민국을 다시 정상화시키는 것이 우리가 바라는, 그토록 바라는 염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정권 교체라는 그 큰 대의를 놓고 봤을 때 국힘당 내부에서 지금 하고 있는 저짓거리 무엇이냐? 저 새끼들이 배신자다. 국힘당이라는 머리띠만 메고서 우리는 정권 교체할 거야 라면서 머리띠 딱 메고서 한 짓은 민주당과 원팀이다. 졸라게 파렴치한 새끼들 아닙니까? 그리고 씨발 얘기 나온 김에 하자면 무슨 개발이익 환수제, 국민 환수제 국민한테 돌려준다니까 국민들이 마치 좋은 거라고 착각을 하는데 저거 정말 병신 같은 소리입니다. 아니 개발이익을 씨발 싸그리 뺏어갖고 국민한테 돌려주면은 건설사들은 흙 퍼가 건설해? 안 그래요? LH, SH 공사 왜 적자가 그렇게 클까? 그리고 이 새끼들 지금 토공이랑 주공을 나눈다는데 미친놈들 아닙니까? 주공은 아파트를 건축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건축 카르텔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건설회사 돈 별로 못 벌어요. 돈 제일 많이 버는 애들이 누구냐? 금융권이다. 금융권이다. 근데 토공이랑 주공을 합쳐서 LH를 만드는 이유는 주공은 그냥 갖고 있는 땅 팔면 돼. 풀어서 1억을 풀어서 팔면 돼. 근데 주공은 여기다 건설행위 내야 되거든. 그러니까 적자가 졸라 커지는 거야. 싸게 공급해야 되고. 근데 그러니까 적자가 계속 커지는 겁니다. 이 적자를 어떻게 무마시키려고 둘이 합쳐버린 거 아니야? 이거 잘한 정책입니다. LH로 만든 거는. 이걸 다시 분리시킨다 그러고 지금 개발이익을 환수를 한다? 이거 우리 건설업계 다 죽이자는 얘기지? 그러면 누가 국내 아파트를 짓냔 말이야. 안 그렇습니까? 그럼 주택 공급이 부족해지고 주택 공급이 부족해지면은 또다시 집값이 오르는 거는 불보듯 뻔한 일 아닙니까?
에스파이팅 누나가 이낙연이가 아직 코끼리 몸통이 안 났다고 하더니 안양도 헤쳐먹으려고 했다는데 얼마나 더 나올지요. 저는 졸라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시흥 쪽 공무원 이거 터트린 거 이낙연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권 쪽에서 목소리가 나왔거든. 그래서 살살살살 줬는데 이재명이가 얼굴 철판 깔고 그냥 쭉 밀어붙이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 듭니다. 자, 윤석열 대장동 덮어씌우기. 대장동 덮어씌우기는 조국 시즌2다. 몸통은 이재명이야. 여러분 이거 보셨죠? 과거 그때 어떠했습니까? 조국이 졸라게 썩어서 비리를 저지르고 아들의 입시 비리를 저지르고 버닝썬에 투자를 하고 사모펀드로 사기질을 헤쳐먹고 요거를 수사하니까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저항하는 정치검찰, 검찰개혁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으로 포장을 해서 국론을 반으로 짜갈라놨던 게 이번 정권 초기 이야기 아닙니까? 2019년도. 그런데 지금 캐보니까 어때? 조국의 범죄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어. 범죄자야. 그런데 지금은 뭐라고 그래? 대장동은 누가 봐도 이재명이 결제를 했고 이재명이 왁구를 짰고 이재명이 수익을 갖고 왔고 이재명 주변 사람들이 회사를 만들어서 모든 수익을 다 갖고 왔는데 이거를 국힘당 게이트라고? 덮어씌우기다. 졸라게 뻔뻔하게 덮어씌우기다. 저지랄이 되는 이유는 머가리 깨진 대깨문 국민들이 졸라게 많기 때문이다. 아까 제가 열린공감TV 거기 가서 댓글 보여드렸죠. 미친놈들이다. 상식적인 판단을 못하는 머리 깨진 병신들이 대한민국에 졸라게 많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뤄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저 추잡한 새끼들이 대한민국을 맡게 된다면 우리의 미래는 장담할 수 없다. 때문에 정권 교체를 이뤄야 됩니다. 정권 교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냥 머가리 깨졌다고 해서 냅둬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주변에 적극적으로 알리고 딴소리 병신소리에 똑같이 을는 좀비 같은 애들 있으면 머리 좀 봉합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무엇보다 가장 큰 선거활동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보무사님이 이해찬 라인이라서 지금까지 잘 버티는 거야. 예, 형님 저 어제도 그 방송 했었어요. 이재명은 이해찬 라인이다. 이해찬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주사파 NL 운동권 새끼들이 이재명 밑에 붙어서 지금 떠받치고 있다. 거기서 나온 것이 충북 청년일보, 충북 간첩단 사건이고, 그러니까 충북 간첩단 사건 나왔을 때는 전 그 얘기했어요. 요거는 단 한 번도 간첩을 잡지 않던 문재인 정권에서 처음으로 국정원과 행안부에 있는 경찰이 손을 잡고 간첩을 잡았다? 지금 행안부 장관 3철 중에 한 명인 전해철이. 야, 이거 기획인데? 이낙연과의 이재명의 싸움이다. 이재명 조직이었다. 그러고 나서 이재명 입에서 나온 게 무엇이냐? 네거티브를 하지 않겠다. <laughs> 졸라 웃기지 않습니까? 자, 윤석열 몸통은 이재명. 내가 대통령 되면 화천대유 주인 감옥행 보내겠다. 내가 대통령 되면 이재명을 깜빵 보내겠다. 저는 윤석열을 뽑을 것입니다. 다른 윤석열 지지자분들 조금 더 힘내주시고, 그리고 행여 다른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 해당 후보가 만약에 경선에 오르지 못한다면 윤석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그리고 이것도 약속드릴게요. 윤석열이 떨어진다 그러면 저는 다른 후보 당연히 찍어야겠죠. 무조건 2번이다. 우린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권 교체는 2번이다. 오케이? <laughs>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